우리나라의 관문인 인천이 발전에 발전 거듭하면서 그 중심에 두고 있는 가치, 이 청정한 환경입니다. 인천 유일의 환경 전문 공기업이죠. 인천환경공단과 함께 인천 환경의 오늘과 내일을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계운 인천환경공단 이사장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네, 인천 환경의 최일선에 있다고 제가 잠깐 말씀드렸는데 인천 시민 여러분 그리고 OBS 시청자분들께 인천환경공단 이런 일을 하고 있습니다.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인천환경공단에서는 인천 시민들이 이제 버리는 생활하수라든지 또 쓰레기, 분뇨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환경기초시설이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이런 환경기초시설을 이제 운영하는 그런 역할들, 아울러서 이제 환경기초시설이 이제는 거기서 나오는 물이라든지 또는 쓰레기 이런 것들이 새로운 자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런 자원들을 새롭게 이제 활용한다든지 또 인천의 유일한 환경 전문 공기업이 됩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제 기후변화가 있는 이런 시대에 우리 인천 시민들이라든지 인천시가 어떻게 나아갈지 이런 기술도 개발하고 연구도 하고 방향도 제시하는 그러한 역할들을 담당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쓰레기 하수 우리가 버리는 것들이 이제 최근에는 환경공단들이 이걸 재활용하는 데 중점을 두던데 먼저 저희가 하수부터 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하수도 재이용한다면서요? 네.
그렇습니다. 이제 인천환경공단에는 크고 작은 하수처리장이 11개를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나오는 물을, 원래는 이제 하수처리장은 깨끗하게 위한 것이지만 그 깨끗한 물을 그대로 하천이나 바다로 버리는 것보다는 재활용하는 것이 이제 굉장히 중요한데, 대개 어디에 많이 쓰냐면 왜 도심지에 보면은 하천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하천에 이제 유지용수 또 이런 것으로 쓰기도 하고요. 또 일부는 공업용수로 쓰기도 하고, 또 건물 같은 데는 이제 건물의 화장실이라든지 또 이런 데 활용하기도 하고, 정원용수들 또 이런 쪽에 이렇게 많이 활용을 하게 됩니다. 이제 최근 들어서는 왜 기후변화 때문에 어떻게든지 이제 재활용하자는 그런 운동이 유럽을 비롯해서 이제 미국이라는 선진국을 중심으로 하는데, 이제 요즘 그 굉장히 첨단 시설인 바이오라든지 반도체 이런 데도 그냥 물을 활용하는 것보다는 재활용된 물을 좀 사용하자라는 그런 운동이 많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우리 그 영종도라든지 이런 데 보면은 바이오 그 클러스터 이런 것들이 만들어지면 이제 하수 처리수를 우리 영종 하수처리장에서 처리된 걸 쓰자 이런 것까지 계속 되어서 이제 하수는 상당한 부분 그냥 버리는 것이 아니라 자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이 옳을 것 같습니다.
네.
최계운 이사장님 이제 물 박사님이시기 때문에 제가 이 질문 좀 보충적으로 드려볼게요.
네. 네.
아무리 이제 요즘에 뭐 도로 세척용으로 쓰기도 하긴 한다는데 그 물을 이제 건물의 내부에서 보내고 흘려 보내고 이러면서 그래도 이거 하수 정수한 물인데 좀 꺼림직하다 이런 반응은 좀 없습니다.
네. 네.
근데 공업용수로 쓴다고 하셔가지고.
네, 공업용수로도 쓰기도 하고요.
예.
이제 만약에 우리 시민들께서 싱가포르를 혹시 가시게 되면 싱가포르의 하수처리장에서 나오는 하수를 한번 드셔보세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굉장히 꺼림직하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그랬었지만 그만큼 이제 기술이 많이 발전되어서 하수에서 나오는 모든 오염물질을 버리고 우리가 음용할 수 있을 정도의 기술이 많이 발전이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아직은 하수 처리된 것을 음용은 하진 않는데 이제 기술 발전을 통해서 산업시설에 활용하기도 하고요. 앞으로 이제 그 바이오라든지 또 아니면 반도체 이런 데 보면 조금이라도 오염물질이 없어야 되거든요. 그러려면 그것들을 이제 하수 처리수를 그렇게 하는 초순수라고 얘기하는데 그렇게 처리해서 활용할 부분들도 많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그래서 이제 많은 시민들께서 하수 이코로 좀 오염된 물 이런 생각보다는 깨끗하게 정화될 수 있고 우리가 활용될 수 있는 물이다. 이렇게 인식하시면 어떨까 하는 그런 부탁의 말씀도 드립니다.
알겠습니다. 이 제2용수라고 하는데 무료였으면 좋겠는데 유료긴 하더라고요.
네, 예. 맞습니다.
예, 근데 좀 저렴해서 인기가 좀 있다면서요.
네. 이제 이렇게 말씀드리는 게 옳을 것 같아요. 일부는 무료고 일부는 유료다. 그러니까 모든 시민들이 같이 활용하는, 예를 들어서 하천의 유지용수로 쓴다든지 이런 것들은 도로의 용수로 쓴다든지 이런 것들은 다 무료가 되겠고요. 이제 공업용으로 또는 생산용으로 쓴다든지 이런 것들은 유료가 되는데, 대개 이제 금액도는 아무래도 그냥 그 깨끗한 원수보다는 쌉니다. 그러니까 뭐 적게는 한 50% 이하는 것부터 조금 더 이제 크기에 따라서 좀 다르기 때문에 한 7, 80%까지 이루어서 가격도 싸고 또 우리가 하는 탄소 중립에도 효과가 있는 그런 역할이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하수도 자원이다 이런 말씀.
네.